오늘 이 시간에는 소선지서 열두 개의 보석 중에 열 번째 말씀인 학개서 우선순위를 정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선지서 열두 개의 말씀 중에서 호세아부터 스바냐까지, 스바냐서까지 아홉 개의 선지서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아홉 개의 선지자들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돌아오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멸망할 것이다 라는 이 심판의 메시지를 끊임없이 전하면서 회개를 촉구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선지자들의 말씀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냉랭하기 그지 없었습니다. 나와는 상관없는 말씀으로 치부하였습니다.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버렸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그 심판의 말씀대로 북이스라엘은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의 멸망을 당하게 되고 남유다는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의 나라를 빼앗기고 결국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가운데 이 남유다 백성들은 이 바벨론 포로에서 벗어나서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바로 이런 상황 가운데 등장한 선지자 세 명이 있습니다. 이 열두 개의 소선지서의 마지막 남은 세 개의 말씀이 무엇이죠, 여러분? 학개, 스가랴, 말라기입니다. 이 세 개의 선지서의 말씀이 바로 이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중 첫 번째 말씀인 학개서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학개서의 독특한 점이 있다면 성경 육십육 권 중에서 가장 정확한 저작 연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 구약만 보더라도 성경이 쓰인 저작 연대를 정확히 밝히기가 어렵습니다. 이 저작 연대 편차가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신약도 마찬가지죠. 신약도 이 저작 연대에 관해서는 말할 때 보통 십 년에서 이십 년의 편차가 있습니다. 그런데 학개서는 유일하게 성경 육십육 권 중에서 가장 정확하게 저작 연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한번 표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학개서에 보면요, 다섯 번에 걸쳐서 구체적인 날짜가 나옵니다. 일 장 일 절, 십오 절, 이 장 일 절, 십 절, 이십 절에 보면은 이 페르시아, 이 다리오 왕 이 년째 되는 육 개월에서 구 개월까지로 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사용하는, 사용하는 달력으로 환산하면 주전 오백이십 년 팔월에서 십이월쯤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학개서는 성경 가운데 역사적으로 정확한 시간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 의해 오백팔십육 년에 멸망하고 약 사십칠 년이 지난 후에 주전 오백삼십구 년에 바벨론은 이 페르시아에게 멸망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이 페르시아를 바사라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있던 유다 백성은 갑자기 자신의 지배국이 이 바벨론에서 페르시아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인 오백삼십팔 년에 이 바사왕 고레스가 이 바벨론에 사로잡혀 있던 유다 사람들에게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도록 명령을 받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고레스 칙령입니다. 다 같이 에스라 일 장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 고레스의 칙령으로 인해서 유다 사람들은 다시 예루살렘 땅으로 돌아와서 성전 재건 공사를 하게 됩니다. 이 조서에 응답해서 약 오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이때 일 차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이 성전 공사가 여러 가지 많은 난관을 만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전에는 자신들의 땅이었지만 그 땅이 이미 그들에게는 낯선 땅이 되어버렸습니다. 만약 일 차 귀환한 이들이 주전 육백오 년에 일 차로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라면 약 칠십 년 만에 귀환하는 것입니다. 아니면 남유다 멸망 이후에 끌려갔던 이들이라면 약 오십 년 만에 다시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 귀환한 이 새로운 땅에 적응하기가 바빴습니다. 일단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야 했습니다. 농사를 져서 자급자족해야 했고 자신이 살아야 할 집도 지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뭐 갑자기 성전을 짓겠다고 한 오만 명이 막 몰려들어서 성전을 지으려고 오니까 그 땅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이 긴장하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사마리아인들 그리고 페르시아 관료들이 유다 백성들을 아주 경계하면서 계속 방해를 했습니다. 유다 땅에 머무르는 사람들과 이 포로로 귀환한 사람들 간의 이 주도권 다툼으로 인해 결국에는 이 성전 공사가 중단이 되고 맙니다. 이 공사가 언제까지 중단되냐면 바로 오늘 학개가 등장하는 주전 오백이십 년까지 중단됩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 오백삼십팔 년에 고국으로 귀환했지만 성전 재건은 십팔 년 동안이나 멈춰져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학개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등장하게 됩니다. 유다 백성이 망각해버린 이 성전 재건의 본분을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학개는 먼저 누구에게 이 성전 재건의 사명을 먼저 선포하고 있습니까? 바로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입니다. 다 같이 학개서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스룹바벨과 이 여호수아는 이 바벨론으로부터 귀환한 유다 백성들을 이끌었던 백성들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스룹바벨은 총독이었고 여호수아는 제사장이었습니다. 스룹바벨은 다윗 가문의 왕 여호야긴의 후손이었고 여호수아는 여호사닥의 아들로서 레위 제사장 계통에 속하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총독 스룹바벨은 정치와 행정을 책임지는 정치 지도자였고 여호수아는 정신적이고 종교적을, 종교적인 직무를 책임지는 종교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에서 이스라엘로 귀환한 백성들을 대표하는 지도자들에게 지금 성전 재건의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학개는 이들에게 강력하게 다시 성전 재건을 독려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러자 이때 백성들이 아주 강력하게 저항하기 시작했습니다. 백성들은 지금 자기 목구멍이 포도청인데 무슨 성전을 건축하냐면서 지금은 성전을 건축할 때가 아니라고 하면서 저항하기 시작했습니다. 다 같이 학개서 일 장 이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우리는 이 말씀을 약간 주의 깊게 지켜봐야 됩니다. 지금 유다 백성이 이 성전 재건 자체를 거부한 것이 아닙니다. 다만 아직 그때가 아니라고 말할 뿐입니다. 그러니까 학개 선지자는 지금이 성전 건축의 적기다라고 말하지만 백성들은 아직 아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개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이 백성들에게 던집니다. 다 같이 학개서 일 장 사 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이 질문을 보면 두 가지가 분명하게 대조되고 있습니다. 황폐한 하나님의 집과 이 판벽한 백성의 집입니다. 여기서 이 황폐하다라는 뜻은 아주 최악의 황폐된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판벽이라는 뜻은 히브리어로 세푸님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집의 필수적인 이 지붕을 언급하는 이 덮개가 쓰여진 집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학개는 이 질문을 통해서 지붕도 없이 폐허가 된 이 하나님의 집과 또 하나님의 그 백성들의 그 지붕 덮인 집을 지금 대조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질문하는 의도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집은 지붕 없이 폐허된 채로 황폐된 채로 내버려두고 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지붕, 지금 이 지붕이 덮인 집에서 편안히 거하는 것이 지금 옳으냐라고 지금 백성들에게 다시 도리어 묻고 있는 겁니다.
사실 그 당시 백성들은 대부분 극심한 빈곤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 손으로 하는 모든 일들이 잘 되지가 않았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먹고 입고 이 노동으로 인한 이 삯을 받는 가장 필수적인 일들이 원활히 이루어지지가 않았습니다. 학개서 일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지금 되는 것이 하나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기본 생활에 필수적인 일들을 한다 해도, 노력한다 해도 이것이 하나 되는 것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제 아무리 노력을 한다 해도 모든 것이 헛수고다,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헛수고의 저주에 덫에 걸리고 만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무엇이 문제입니까? 그것은 바로 이 바벨론에서 귀환한 유다 백성들은 지금 우선순위를 놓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성전 건축이라는 큰 사명을 가지고 다시 이스라엘 백성 땅에 왔는데 지금 그 목적을 상실하고 지금 집 짓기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특, 특별히 구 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그러니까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해서 빨랐다는 표현은 이 자기 집안 꾸미기를 위해 동분서주하며 아주 정신없이 보내는 것을 지금 학개 선지자가 비꼬는 말입니다. 그러나 선지자 학개와 백성의 처한 상황은 지금 동일합니다. 모두가 극심한 가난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같은 상황을 해석하는 그 눈이 전혀 다릅니다. 학개의 선지자는 지금이 성전을 지을 때라고 선포하고 있고 백성들은 아직 때가 아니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똑같은 상황인데 그 상황에 대한 원인과 이 결과에 대한 해석이 지금 다릅니다. 학개는 성전 재건의 무관심 때문에 궁핍한 삶에 이르렀다고 말하고 있고, 이 백성들은 이 궁핍한 삶 때문에 성전 재건에 무관심하게 되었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학개는 지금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빈궁과 이 궁핍함이 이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성전에 대한 무관심 때문에 어떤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다 같이 학개서 일 장 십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드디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을 무시하고 경시하는 백성들을 심판하시겠다고 지금 말씀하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로 무엇을 사용하셨습니까? 바로 한재입니다. 이 한재란 여러분 가뭄, 황무, 또 황폐라는 뜻입니다. 이 한재라는 단어가 아까 사 절에서 살펴본 황폐와 같은 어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에서 귀환해서 성전을 재건하는 목적을 완전히 잊고 자기 먹고 살 궁리만 하고 있는 자들에게 한재가 임한 것은 우연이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해도 소득이 없는 이 황폐함은 성전을 황폐하게 두었기 때문에 생긴 결과임을 지금 학개 선지자는 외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선순위를 완전히 잊어버렸습니다. 분명히 포로 생활에서 벗어나서 귀환했을 때의 목적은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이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죄로 인해 파괴되었던 그 성전을 재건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꿈꾸면서 다시 이곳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십팔 년 동안이나 이를 방치하고 자신의 집 짓기만 열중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되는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땀 흘리고 수고해도 남는 게 없습니다. 오히려 잃는 게 더 많이 있습니다. 우리 삶도 가만히 돌아보면 이같이 어려운 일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손을 대는 곳마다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이 계획했던 일들이 잘 진행되는 것 같다가도 어느 순간 무너져 버릴 때가 있습니다. 해도 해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삶이 미궁 속으로 빠져듭니다. 삶의 목적을 잃어버린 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삶이 무기력해집니다. 무엇을 어떻게 시작할지도 잘 모르겠고 그냥 되는 대로 또 하루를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러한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겠습니까? 학개 선지자는 이 모든 문제의 원인이 우선순위, 즉 하나님의 집을 올바로 세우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개 선지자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방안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팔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팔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이 과거의 솔로몬 성전은 레바논의 백향목, 또 잣나무 등의 최고의 이 수입 목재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돌로 기초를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하면 뭡니까? 이태리 원목과 이태리 대리석으로 지금 성전을 지은 것이죠. 그리고 외국의 전문 기술자를 고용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아주 멋있게 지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방금 읽은 팔 절의 말씀을 보면 지금 무엇으로 성전을 건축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레바논의 백향목이 아니라 집 근처에 있는 이 산의 나무를 가져다가 지금 성전을 건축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뭐 돌로 기초를 쌓으라고 말씀하는 것도 아니고, 예, 전문 건축 기술자를 불러서 성전을 지으라고 말씀하는 것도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하나님은 이 백성들의 형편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감당하기 어려운 것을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다만 집 주변에 가서, 산에 가서 평범한 나무를 구해다가 그것을 성전으로 지을 것을 말씀할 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성전으로 말미암아 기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초라한 성전이라 할지라도 또 최고급의 재료와 기술로 만들지 않더라, 만들지 않더라도 이 성전을 향한 우선순위만 바로 세워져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성전을 기쁘게 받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무엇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십니까? 그 성전을 통해 내가 영광을 얻으리라 라는 약속을 주십니다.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 보면 나는 나의 영광을 보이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새롭게 지어질 이 성전에 하나님께서 임재해 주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이 재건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곳에 임재하시겠다고 지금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지는 것과 내 삶과는 도대체 무슨 연관이 있겠습니까? 이 성전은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시고 자기 백성과 만나서 교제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기 백성들에게 말씀하는 곳이 바로 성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성전을 재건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단순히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 건물을 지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을 재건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복을 베푸는 이 통로가 바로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성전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임을 믿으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성전이 바로 세워져 있으면 네, 바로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전이 바로 세워져 있지 않으면 이 복의 통로가 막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려고 해도 주실 수가 없습니다. 성전은 무거운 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다 아십니다. 그저 산에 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지으라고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놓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성전 중심의 삶으로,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우선순위를 다시 재정비하라는 말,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복의 통로로 성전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교회 건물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과거에 한국 교회들을 보면 이 학개서 말씀을 통해서 이 교회 건축의 모티브로 되는 말씀으로 많이 설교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한국 교회의 부흥과 함께 엄청난 교회들이 건축이 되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가 한국에만 몇 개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한때는 기도원을 그렇게 많이 지었습니다. 그래서 시골 곳곳마다 기도원이 엄청나게 들어섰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엄청난 불평을 호소했습니다. 자기 땅에서 농사를 잘 짓고 있는데 갑자기 막 기도원 짓는다고 공사한답시고 엄청난 장비들이 막 시골길로 돌아오게 되고 공사하면서 엄청난 공해와 소음을 만들어내면서 자연 경관도 훼손되고 한마디로 이 교회가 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한창 뜨거울 때는 기도원에 가서 철야기도도 하고 전교인 수련회를 일 년에 몇 차례 하는데 이제는 교회의 성장이 멈추게 되고 또 교인들의 신앙이 침체되면서 이제는 일 년에 한두 번 고작 겨우 가는 연중 행사로 전락되어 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도원 건축이, 건축으로 얻은 부채가 많아서 교회 그 기도원이 경매로 넘어가기도 하고 심지어 이단으로 기도원이 넘어가는 일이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이제 골칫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처럼 성전을 재건하라는 것은 멋있는 교회를 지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복의 통로로 건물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졌습니다. 이 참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또한 나 자신이 성전이 되어 거룩하게 세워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성전의 참 의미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우리 삶의 우선순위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세워진 우리 안에 있는 성전을 잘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성전을 거룩하게 세우는 일에 우리는 힘써야 됩니다. 성전을 잘 세우고 있는가? 성전 중심의 삶을 살고 있는가? 예배 중심의, 중심으로 삶을 살고 있는가? 이것이 바로 우리의 영적 상태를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척도입니다. 이것이 잘 세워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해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없이 하나님의 의식을 하지 않은 채 오늘도 바쁘고 분주하게 살았다면 그것은 우선순위를 놓치고 만 것입니다. 그것은 열매 없이 잎만 무성한 나무일 뿐입니다. 모든 것이 다 헛되고 헛될 뿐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잘 점검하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워진 성전을 세우기를 위해 힘쓰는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성전을 위해 우리에게 어떤 거추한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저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지으라고 말씀하실 뿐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내 삶에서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짓는 것처럼 내가 내 안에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당장 오늘부터라도 내 안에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내 안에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지 않으시겠습니까? 정말 하루에 오 분만이라도 내 마음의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힘쓰지 않으시겠습니까? 아침에 일어나고 잠자기 전에 잠깐이라도 내 마음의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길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그냥 주시지 않으십니다. 우선순위가 바로 세워져 있는 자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고 내 삶의 가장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혹시 그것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라면 오늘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다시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 중심, 성전 중심, 예배 중심으로 재조정될 수 있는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